안녕하십니까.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 권호탁 교수입니다. 많이 힘드시죠? 왜 이렇게 힘들까요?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세상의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산업도 변하고 사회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더욱 힘들 뿐만 아니라 심하면 도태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래 변화에 빨리 그리고 효과적으로 적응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대학에 진학하고자 합니다. 변화에 적응하고 생존을 위해서는 직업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업 선택의 시작이 대학과 학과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어느 대학 그리고 어느 학과를 선택해야 할까요? 대학의 선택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엔 180여 개 대학교와 130여 개 전문대학, 합치면 약 320여 개 대학이 있습니다. 대학 선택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학과 선택이 아닐까요? 물론 학과는 그보다 훨씬 많은 대학에서 2700개, 전문대학에서 2700개, 약 5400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직업의 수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의 직업 수는 약 15,000개입니다. 이 중에 관광산업 분야의 직업은 약 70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업을 선택하고 대학과 학과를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선택의 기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역량과 적성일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잘할 수 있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학에서 학습한 지식이나 경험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랫동안이라 하면 여러분들이 생활하고 생존하는 기간 동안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보다는 결과, 비용보다는 이익이 커야 할 것입니다. 대학 교육은 취미보다는 직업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대학 교육은 여러분들의 자아실현과 삶의 질을 향상시킴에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많은 대학 및 학과 그리고 직업 중에 관광 분야의 일꾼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관광학과를 선택할 것입니다. 대학은 한국관광대학교, 학과는 관광경영학과를 선택하는 것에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왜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를 선택해야 될까요? 하나, 관광산업은 인류와 더불어 영원한 산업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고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분야가 관광입니다. 쉼을 주고 재창조를 위한 직업이며 사람의 생활이 곧 관광이기에 영원할 것입니다.
코로나도 삶의 패턴은 변경시킬지언정 관광을 사라지게 하지는 못합니다. 둘, 한국관광대학교는 가장 우수한 관광특성화 대학입니다. 개교부터 현재까지 관광특성화 대학으로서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명실상부한 관광특성화 대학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있는 대학입니다. 가장 많은 관광 인력을 배출하는 대학이 한국관광대학교입니다. 한국관광대학교에 입학하시면 정규교육뿐만 아니라 대학생활 자체가 관광교육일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들은 관광에 대한 체험과 지식을 여타 어느 대학보다 몇 배의 성과를 얻을 것입니다. 셋, 관광경영학과는 관광의 중심입니다. 관광산업의 중심, 관광학의 중심인 학과가 관광경영학과입니다. 관광산업 발전의 중추적인 역할 수행을 위한 관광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넷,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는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을 가진 학과입니다. 다른 대학에도 관광경영학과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 대학 관광경영학과는 다릅니다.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여 새로운 교육체제를 구축 완성하였습니다. 관광산업에서의 4차 산업혁명의 주요 특징은 차별화된 서비스 제공과 업무 처리의 차별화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학과에서는 심화 관광 트랙제 운영과 학생 중심 교과목 선택 학습제를 운영하여 유연성 있는 관광 전문인 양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다섯, 우리 관광경영학과는 외부 기관과의 협력체제가 구축되어 있는 학과입니다. 기업체와 더불어 대한캠핑장협회 등의 관광협회와의 산학 및 협약체제를 갖추어 있기에 안정적인 진로 개척과 현장 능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관광고, 송곡관광고, 경기관광고 등 우리나라 관광특성화 고교와의 연계교육 및 협약 체결로 연속적 관광교육 체제를 갖춘 대학입니다. 우리나라의 320여 개의 대학과 5,400여 개의 학과, 15,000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하는 지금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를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추천합니다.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족시켜 드릴 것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관광 주역으로 성장시켜 드릴 것입니다. 미래 글로벌 관광 리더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한국관광대학교 캠퍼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관광경영학에 대하여 이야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크하시면 문은 열릴 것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